안녕하세요. 우리나라 역사를 알기 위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이순신 장군의 업적 다섯 가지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함께 잘 봐주시고 좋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순신 장군은 조선의 위대한 해군 장군으로 임진왜란 당시 조선을 방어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주요 업적 중 다섯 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한산도 대첩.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 중 한산도 앞바다에서 왜군을 대파한 전투입니다. 이순신 장군의 학익진 전술을 활용해 왜군의 주요 함대를 섬멸하여 조선 수군이 제해권을 장악하게 되었습니다. 이. 명량 대첩. 천오백구십칠 년 명량 해협에서 벌어진 전투로 이순신 장군은 열두 척의 배로 삼백삼십 척에 달하는 왜군 함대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 전투는 수적으로 절대 열세인 상황에서 승리를 거둔 것으로 이순신 장군의 용맹과 지략을 잘 보여줍니다. 삼. 노량대첩. 천오백구십팔 년 임진왜란의 마지막 전투로 이순신 장군이 왜군을 상대로 치른 마지막 전투입니다. 이 전투에서 이순신 장군은 전사했지만 조선과 명나라 연합군은 왜군을 크게 무찔러 일본군을 조선에서 완전히 몰아냈습니다. 사. 거북선 개발. 이순신 장군은 세계 최초의 철갑선으로 알려진 거북선을 개발하여 해전에 활용했습니다. 거북선은 임진왜란 동안 여러 해전에서 왜군에게 큰 타격을 입히는 데 기여했습니다. 오. 철저한 해군 훈련과 관리. 이순신 장군은 해군을 철저하게 훈련시키고 병사들의 사기를 높이는 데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는 군량미를 철저히 관리하고 병사들에게 공정하게 보상하는 등 해군의 전력 강화를 위해 힘썼습니다. 이와 같은 업적들은 이순신 장군이 역사의 길이 남을 위대한 인물로 평가받는 이유입니다.